여름 북한산 혼자 놀기 두 번째 날, 오늘은 연신내역 사거리 북한산 방향에서 탈 수 있는 마을버스 6번 버스 종점인 불광사 입구에서 시작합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, 이원발입니다. 여름 북한산 혼자 놀기 오늘이 두 번째 <laughs> 날입니다. 날씨 무척 덥습니다. 오늘이 올여름 들어서 최고 더운 날이라네요. 36도까지 서울이 올라간답니다. 예, 내일은 또 더 덥고요. 이렇게 푹푹 찌는 어떤 여름날에는 그냥 혼자 살살 <laughs> 가서 계곡에서 그냥 놀다 오는 게 최고죠. 예, 제가 혼자 갈 때 여름에 이렇게 좀 혼자 즐기면서 계곡에서 놀고 오는 곳을 오늘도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. 예. 오늘 제 복장이 좀 시원하죠? 반바지에, 예, 반팔에. <laughs> 오늘은 뭐 이렇게 숲이 우거진 곳을 가는 게 아니니까요. 산행은 간단하게 합니다. 그러나 이제 내려오면서 좀 계곡에 물이 있을지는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있겠죠 뭐. 예, 그런 희망으로 갖고 이렇게 물이 조금이라도 있을 테니까 거기서 좀 놀다 오겠습니다. 저희가 선린공원 지킴터입니다. 좌측으로 가면 북한산 둘레길로 이어지고요. 직진해서 향로봉 쪽으로 향합니다. 자, 여기가 선린공원 지킴터입니다. 예, 여기서 오산 약수터까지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샌들을 신고 와서 조금 불안하시죠? <laughs> 이게 산악 샌들입니다. 그래서 바위에도 잘 붙고요. 괜찮습니다. 한 서너 시간 산행용으로는 적당합니다. 예. 약수터에 다 왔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시원해. 여기 이제 어르신들 와서 고수 한판 치시네. <laughs> 여기, 아이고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
자, 여기서부터 암벽 슬랩이 시작되는데요. 초보자들은 절대 시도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
저기 쪽두리봉이 보입니다. 신발을 벗고 지금 맨발로 올라가네요.
어느 여성분이 아슬아슬한 슬랩을 가볍게 올라서더니 마지막 짧은 슬랩을 신발을 벗고 맨발로 올라가니 나도 한번 따라해 봅니다. 그런데 해보니 신발을 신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암벽을 올라서며 흘린 땀을 시원한 향림담 계곡물에 담궈봅니다.
아이고, 좋네. 저 필름이 들어있어요?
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? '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mountain.
아이고. 자, 오늘의 휴식처입니다. 여름 북한산 혼자 놀기. 바로 오늘 찾아온 곳이 여기입니다.
Don't judge me. I just wish he knew. That's just like you.
<laughs> 아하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예. 오늘 알탕 세 번째인데요. <laughs> 아, 여기가 마지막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이제 한참 놀다 갈 겁니다. 예. 아이고, 내려가기가 싫어요.
I think we're really cool.
예. 아, 시원합니다.
Yeah, that's what I said. You break it, you
아이고.
I miss you, I need you. I want you.
아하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아이고. 아하.
I know life I miss you all the time. Need you. I want you.
아하, 아하, 아이고,
I miss you all the time.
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
Need you. I want you.
아이고, 시원해.
Need you. Good night. Good night.
예, 아이고, 그 향림담 계곡에서 정말 푹 쉬었습니다. 한 3시간 쉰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하, 아이고, 시원하게 아주 오늘 <laughs> 계곡에서 혼자 즐기기 잘했습니다. 아, 저기 보이는 게 쪽두리봉, 예, 입니다. 아. 자, 이제 뭐 조금만 내려가면 됩니다. 오늘은 뭐 산행이 목적이 아니니까. 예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, 예, 영상 마무리 하고요. 아, 다음 주 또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. 아이고, 좋네.